안녕하세요. 코닥땡이에요. 오늘은 조금 무거운 이야기를 조금 하려고 합니다. 무슨 말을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그렇네요. 제가 한 꽤 오래됐어요. 우울증을 앓은 지. 근데 그러려니 지나가고 지나가다 지나가다 한 1년이 다 돼가네요, 이제. 공황장애까지 와버렸어요. 밖에 생활도 제대로 잘 못했고요. 하던 일도 그만두고 거기에다 이석증까지 왔어요. 이석증이신 혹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정말 어지러워서 아무것도 못할 정도로 가만히 앉아있어도 가만히 누워있어도 하늘이 빙글빙글빙글 도는 것처럼 어지러워요. 119에도 몇 번 실려갔었고요. 그렇기도 하고, 저도 하고 싶은 일, 내 꿈도 있고 다 하고 싶긴 하죠. 병원에서는 집에만 있기에는 너무 하니까 하고 싶은 일, 좋아하는 일을 해보라 추천도 해줬고, 애완견도 키울 수 있으면 한번 키워봐라. 그리고 키우고 있고요. 지금 댕댕이 한 마리 키우고 있고요. 닥스훈트 여자애고요. 그렇긴 하고 내가 잘할 수 있는 일이 뭘까 하다가 메이크업 하는 일을 너무 좋아해요. 그냥 화장하는 거를 그냥 인스타에서 그냥 뷰티 후기, 리뷰 같은 거 올리고 있다가 이제는 유튜브로 내 일상들 이제 메이크업 활동 이제 조금씩 해보고자 하려고 하고 있었어요. 있었어요? 라기보다는 하고 있고요. 이게 조금씩이나마 제가 웃을 수 있으면 웃을 수 있고 기분 좋거나 뭐 채찍질을 맞아도 채찍질을 맞는다 생각을 하고 시작을 한 거였지만 아직은 조금 무섭기도 하고 두렵기도 하지만 무섭기도 하고 그래도 열심히 해보고 싶은 마음에 시작은 했으니 끝까지 마무리는 지어야겠죠. 여러분들만 있다면이야. 마무리를 하고 싶어요. 열심히 활동을 하고 저의 병만 나았으면 있다면이야. 어떤 말을 어떻게 다 해야 될지는 모르겠지만 조금씩 이쪽 일을 하다 보면 이제 저의 성격, 저의 본 모습을 볼 수 있겠죠. 아무래도 그걸 생각을 하고 그렇게 믿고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열심히 응원을 해주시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laughs> 웃자고 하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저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